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경을 하루 한 장 내지 두 장 읽어서 성경을 통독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이 방에 찾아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구약성경 사사기 이 장을 함께 묵상합니다. 사사기 이 장 초반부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하나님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이, 보김이라고 하는 곳에 이르기까지 따라왔다. 다시 말하면 그들의 전 일정을 다 지켜봤다는 것입니다. 길갈이라고 하는 곳은 바로 요단강 동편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지요. 요단강 건넌 지역, 그 첫 번째 지역이 길갈입니다. 바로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사십 년 동안 세례를 받지 못했지요. 아, 곧 할례를 받지 못했죠. 그들이 할례를 하고 아, 이제 영적 전쟁을 준비하던 곳, 아, 바로 그곳이 바로 아, 길갈입니다. 그 길갈로부터 지금 보김, 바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는 장소가 보김인데 그 보김까지 왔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전 과정, 정복 전쟁을 다 지켜보았다는 것입니다. 아, 그, 그 모든 과정을 지켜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시죠. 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을 너에게 넘겨주었고, 어, 그래서 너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어, 이방, 이방의 모든 제단을 헐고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지 말라고 했는데 너희가 어째서, 어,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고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들의 신들을 섬기는가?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다시는 남아있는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지 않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다라고 하나님의 사자가 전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며 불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제물을 주님 앞에 드려 제사를 올려드렸다라고 하는 내용이 사사기 이 장 초반부에 나옵니다. 아, 그러므로 우리는 이 말씀을 이해하기 전에 먼저 우리는 여호수아서 전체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모세 다음의 지도자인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 동편에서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 아, 그들이 하나님께서 약속한 땅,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 과정이 남아 있었죠. 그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서른한 명의 왕을 정복하고, 아, 그리고 아직 다 정복하지 못한 남아있는 땅까지 포함을 해서 지도를 그려서, 아, 그 요단강 동편의 아홉 지파 반에게 땅을 다 분배를 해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마지막으로 두 번에 걸쳐서 설교를 합니다. 고별 설교지요. 죽기 전에 그건 두 번의 설교를 하게 되는데 그 설교 내용은 아주 간단하죠. 하나님이 이 땅을 너희들에게 주셨으니, 하나님 약속 지켰으니 너희들도 약속 지켜라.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말고 원주민들을 완전히 몰아내고 그들과 더불어 결혼하지 말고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아라 라고 하나님 약속을 하시고, 여호수아는 이렇게 설교를 마무리합니다. 만일 너희가 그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면 그들이 너희들 살아가는 인생길 앞에 올무가 되고 덫이 될 것이다. 너희 옆구리에 채찍이 되고 너희 눈에 가시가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제 죽지요. 여호수아가 죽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여쭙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서 저 가나안 원주민과 싸워야 되겠습니까? 라고 할 때 하나님은 영적 장자 지파인 유다 지파가 먼저 올라가라고 말씀을 하셨고, 유다 지파가 순종해서 올라갑니다. 이렇게 올라가지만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모든 자기들에게 주어진 땅에 그 원주민들을 진멸하였지만 골짜기에 숨어서 사는 그 원주민들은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왜냐하면 그들이 철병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쫓아내지 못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뒤에서 베냐민 요셉의 자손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비롯해서 아, 땅을 분배해준 요단강 서편의 모든 지파가 한 지파도 예외 없이 다 그 원주민들을 다 몰아내지 못합니다. 몰아내지 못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살 수밖에 없죠. 같이 산다는 얘기는 그들의 문화를 보고 그들과 거래를 하고 그들과 더불어 주고받고 하는 삶을 산다는 걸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들의 신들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들과 더불어 결혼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원주민을 진멸하라고 했습니까? 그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가득해서 그들을 심판하셔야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인정사정 보지 말고 진멸하라고 했는데 그들을 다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 더불어 살면서 그들의 삶과 같이 연계가 되니 어찌 그들이 시험에 빠지지 않을 수 있겠고 어찌 타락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어째서 하나님의 언약을 어, 잃어버리고 어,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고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그 원인을 바로 이 사사기 이 장에서 밝혀주고 있죠. 그것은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 그리고 여호수아와 함께 하던 장로님들이 살고 있는 동안에 그들은 하나님을 섬겼지만 여호수아가 죽고 동시대 사람들이 죽자 그 다음에 태어난 다음 세대는 다른 세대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 하나님을 모르는데 이방 사람들은 옆에 있고 가나안 원주민들은 옆에 있고 그러니까 그들의 문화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사기 전체에 대한 개론을 이 사사기 이 장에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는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악을 행합니다. 다시 말하면 우상숭배를 합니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웃 나라들을 징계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그들을 괴롭힙니다. 그 괴로움을 통, 괴로움을 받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 힘드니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긍휼히 여겨주셔서 사사를 보냅니다. 구원자지요. 구원자를 보내서 그들을 구원합니다. 그러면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사사가 죽고 나면 이전보다 더 악하게 우상을 또 숭배하고 이방 사람들을 섬깁니다. 그렇게 되니까 하나님이 또 진노하시게 되는 거죠. 그러면 또 하나님이 이웃 민족들을 통해서 그들을 징계하게 되고, 그래서 이 과정이 반복되는 겁니다. 사사가 열두 명이 있었다는 얘기는 열두 번 그들은 반복해서 죄를 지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자, 이제 정리할 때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사사기는 뭘 얘기해 줍니까? 왜 사사기, 누가 올라가서 먼저 가나안 사람과 싸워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의미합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여호수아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죄를 다 사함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안에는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이 남아있는 죄성을 바로 우리가 주님이 주신 힘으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몰아내야 됩니다. 쫓아내야 됩니다. 그래야 평화가 옵니다. 원주민을 몰아내지 못하면 옆구리에 가시가 되고 눈에 가시가 되고 인생길 앞에 덫이 놓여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이스라엘이 쫓아내지 못해서 어, 어, 타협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살지 말고 죄와 더불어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